검찰이 총리 인사 과정에 개입했다는 점입니다. 익숙한 시민단체의 고발장을 받아든 검찰은 기다렸다는 듯 사건을 배당했습니다. 청문회 시작도 전에 총리 후보자 수사 착수라는 헤드라인이 포털을 도배했습니다. 명백한 정치 개입입니다. 검찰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지명자를 사냥해 문재인 정권을 흔들고 검찰개혁을 파탄시킨 달콤한 추억을 다시 재현하려는 것입니까? 국민의힘은 검찰을 동원해 제2의 조국 사태를 만들려던 계획이 뜻대로 안 풀리자 기어코 청문회를 파행시킨 것입니까? 내란으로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든 것도 모자라 이를 수습하려는 새 정부의 출발부터 발목을 잡고 보는 국민의힘의 행태를 바라보는 국민의 마음은 참담합니다. 이재명 정부는 인수위 없이 출범했습니다. 내각 구성은 단 하루도 지체할 수 없는 시급한 과제입니다. 김민석 후보자에게 법적 결격 사유가 없다면 청문 보고서 채택과 인준 절차를 지체할 이유가 없습니다. 국회는 속히 본회의 표결을 통해 국무총리에 대한 국회 인준 절차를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.